외국인 만나면.
외국인 만나면 전제 외국인 만나면.
자, 이거 너무 너무했는데. 정답에다 딱 붙여. 국제영화 저쪽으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간 핵안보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또한 일반 국민들께 핵안보 정상회의 기대 성과와
国際協力増進を論議しますって。
成功祈る。
大使がチャン・クンソクさん。
일본.
Thank you for us writing a specific message that we expected. Information about the Seoul Nuclear Security Summit.
Oh yeah. I don't want to cover that other one.
얘 너 어떡하냐 진짜.
네.
저는 저도 이제 아니요, 나 이거 TV 광고. TV 광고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Participating in the conference.
Yeah.
회의를 하는데 참여하지 않는 나라는 어딜까 하는 퀴즈.
谢谢.
이거.
저기 예술극장 앞에서도 행사하고 있거든요. 가서 한번 보세요.
그냥 여기다 붙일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거 크리스마스 엽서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대사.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일지. 네.
우리 없어.
정상에 이 리포터 다니세요. 간단 설명 하나 부탁드릴게요. 이게 한국에서 내년 3월에 열리는 국제 행사가
과연 어떤 행사가 열릴까요?
12년 이거 아니에요?
여수는 5월이세요.
여수 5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글석 왜 이렇게 많아?
얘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온만애한테 붙여줘야겠다. 야, 얘가 안 됐다. 온만한테 붙여줘. 아유, 야, 불쌍하다, 야.
Give it a try.